19번 문제인데요.
네.
유한소수로 나타내라고 한다. 보니까 여기 11이고 밑에는 2의 제곱, 3의 제곱, 5가 있습니다. x를 곱해서요.
네.
이거를 유한소수로 나타내려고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유한소수가 되려면 분모의 소인수가 어떻게 돼야 되죠?
2하고 5만.
얘만 이렇게 남으면 되기 때문에 얼마를 곱해주면은 유한소수가 될 수 있을까요?
어, 어,
지금 얘랑 분자랑은요, 분모랑은 지금 나눠지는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건 기약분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소인수 2와 5가 있는 부분 제외하고 모두 없애주면 가장 작은 수가 되겠죠? 얘들 가만히 놔두고 없애주면 됩니다. 얼마를 곱해주면 될까요?
3? 어,
지금 여기 보니까 3이 몇 개가 있죠? 얘 다 없애줘야 돼요.
두 개요.
얘. 어떻게 없애주면 돼요? 그래서 얼마를 곱해주면 되죠?
9.
네, 9 곱해주면 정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실 될 수 있는 수는요, 얘들 다 약분시켜주면 순환소수가 되려면요, 2, 5 중에 하나만 남아도 되기 때문에 가능한 수가요, 3의 제곱은 무조건 없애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3의 제곱에다가 2를 곱해도 되고요, 3의 제곱에다가 2의 제곱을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3의 제곱에다가 3의 제곱에다가 5를 곱해도 되고요, 3의 제곱에다가 5 곱하기 2 해주시면 됩니다. 유한소수가 되기 때문에 더 이상 애들이 다 없어지면은 소수가 아니죠. 이해되십니까?
네.
이렇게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이 전체는 없어지지 않고 3의 제곱은 모두 다 이렇게 포함하고 있고요. 얘가 없어야지만 무한소수가 되고요. 2의 제곱 5를 없애는데 2 하나 없애는 경우가 있고 2를 2개 없애는 경우, 5를 하나 없애는 경우, 5 하나, 2 하나 없애는 경우. 3의 제곱 곱하기 5 곱하기 2의 제곱은 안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얘는 안 돼요.
네.
그 이유는 다 없어지면은 소수가 안 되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네.
그럼 이 중에서 가장 작은 수는 뭐다? 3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여기서 키포인트는요, 가장 작은 수를 구하여라. 그래서 키포인트는요, 이 남을 수 있는 것들 빼고 이 부분만 없애주면은 가장 작은 수가 된다. 이해되죠?
네.
가장 작지 않은 수, 그럼 두 번째 작은 수는요, 바로 여기서 얘 하나 빼도 되죠. 그래서 얘 하나 빼는 수. 이해되십니까? 2의 제곱 4니까요. 그 다음 5, 그 다음에 10, 이 순서대로 되겠습니다. 가장 큰 수는 얘가 되겠죠. 이해되시죠?
네.